음. 그리고 이거 왜 나오는지 아세요? 앞으로 쏟아지는 거?
쏟아져.
왜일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왜 그랬다고 생각을 했냐면 헤드를 뒤로 보내니까 몸이 뒤로 가는 걸 막으려고 앞으로 쏟아지는 느낌?
그 사, 사실 일리가 있어요.
응.
어, 얘기가 좀 될 수는 있어요. 근데 단순하게 <laughs> 트랜지션 때문에 만들려고 해서 그래요.
트랜지션을 만들려고 그런다.
네. 아까 저희 그냥 툭툭 쳤을 때 뭘로 치셨죠?
아까 칠 때?
네, 생각 안 나시죠?
생각나죠?
그쵸? 지금 뭐 하려고 하셨어요?
지금 뭔가 세게 치려고 뒤를 모으려고 그랬죠.
네. 다 만드는 거, 만드는 거. 그러면서 잘못된 전환으로 인해 쏟아지는 거거든요. 단순히 얘네가 뒤로 가서 그런 게 아니라. 그리고 뒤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다가 슬슬 얘네 발동 걸라고.
맞아요.
네. 그게 없어져야 돼, 그게.
왜냐면 전 트랜지션 연습을 이 연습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 어, 예, 예.
밟아주는 연습. 밟고 빵!
음,
밟고 빵! 이 연습을 많이 하는데
음.
생각하지 마라.
어떤 것 때문에 근데 그렇게 트랜지션을?
사실은 원래 거리 늘리려고 많이 그랬고, 그 다음에 그 무게가 많이 뒤로 빠지면 슬라이스가 더 많이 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돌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무게를 왼쪽에 두면서 그냥 최대한 몸을 많이 열어주려고 빵 차주면서 몸이 쭉 열려야지 얘가 약간 역십자가 나는데 이거를 제대로 못 밟아주면은 약간 이렇게 뒤집어진다.
예, 예. 아, 네. 뒤집어진다.
네. 필드에서 많이 뒤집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더 시작하기 전에 밟으려고 하고 밟아서 그냥 최대한 앞으로 보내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데 쉽지
음. 안 하셔도 돼요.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되죠, 안 해도 되죠.
아, 뻗어.
뻗죠? 뻗었죠? 음, 음. 이게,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전환 동작이 조금 항상 보면은 사람들이 좀 아쉬운 점이, 제가 지금 몸을 좀 안 풀었는데, 프로들 실제로 스윙하는 거 보면은 딛는 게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네.
어. 근데 왜 보이려고 하세요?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저도 연습은 많이 하지만 실제 스윙에는 그게 안 보이긴 하지 않나요?
네. 아니, 되게 보여요.
아, 그래요?
이미 백스윙 올라가기 전부터 해버려요, 이거를.
아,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지면을 제일 편하게 올바르게 쓰는 건 정말 그냥 이 정도거든요.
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런 게 아니라. 어. 실제 프로들도 느낌을 최대한 잘, 많이 가져가게 하려고, 어, 저도 연습 때 이런 거 해요.
음.
근데 실제 칠 때 절대 안 하거든요. 어. 근데 그거를 그냥 하세요. <laughs> 어.
아,
공 칠 때도 실제로 약간 올라가면 이런 느낌이에요. 올라가기 전부터. 어, 올라가기 전부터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그냥 치면은 이것도 사실 쓴 거거든요. 이것도.
어.
이것도 그냥 툭, 툭 쓴 건데 이게 너무 이런 느낌.
이거 방금 저는 한 백오십 보내는 줄 알았어요. 백스윙이.
그쵸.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게 작게 작게 써서 그래, 힘을. 탕. 탕. 근데 크게 크게밖에 못 쓴 거야.
음.
그래서 정말, 정말 그냥 작게 작게 쓰면은 이런 느낌으로 좀 쳐도 사실 뭐 한 이백이십, 삼십은
그러니까 이 히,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어, 일단은 아까 제가 막 한 백오십 치는 느낌으로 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네.
그거 많이 해야 돼요.
그 느낌을 많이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작게 작게 스윙을 해서 힘쓰는 법을 알아야 돼요. 근데 금방 알 수 있거든요. 그냥 이 정도.
음.
제 발 한번 봐보세요. 발만 유심히 보면 살짝 밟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어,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제가 말씀 안 드리고 보여주면 팔로 쳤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물론 팔은 써지죠, 당연히. 쓰기도 했고. 근데 찰나의 순간 잠깐 그냥 올라갔다가 이런 느낌으로 찰나 순간 탕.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없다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없다.
네. 이게 브레이크거든요, 이게. 저는 몸턴 여기서 끝났어요, 그냥. 그 다음부터 이제.
그럼 거기서 궁금한 게
네.
몸이 브레이크로 막아버리면 확 돌아서 훅이 되지 않나요?
음. 근데 이게 어, 사실 지금 뭐 물론 잘 가진 못했지만 저는 오히려 이 느낌으로 안 주면 훅이 되게 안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깔짝깔짝 쓰고 여기서 로테이션이 되잖아요.
음.
올바르게. 근데 돌린 게 아니잖아요.
음, 돌아가죠.
돌리면 훅이죠, 사실.
그렇죠.
근데 돌린 게 아니잖아요. 헤드 보세요, 헤드. 제가 막아서 돌렸으면 훅이겠죠?
네.
어? 안 돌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끝난다는 거죠.
네, 끝. 끝. 그리고 올바른 스윙을 하면 이렇게 조금 조금 브레이크를 걸어서 쳤을 때 훅이 안 나요.
음.
예를 들어 이제 아까처럼 백스윙 올려버리면 살짝 잡고 쳤으면 완전, 진짜 완전 훅이 났겠죠. 어. 근데 지금처럼 좀 간단하게 빠진 상태에서 좀 왼손으로 좀 들어주는 이미지 정도. 거기서 치면 웬만한 훅이 안 나죠.
아, 그 팔꿈치가 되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 치실 때도 딱 거기 있는데 이 팔꿈치가 나는 왜 이렇게 어, 그렇게 가.
네. 아, 이런 느낌이요. 숨을 못 쉬겠어요.
근데 지금, 지금 그 살살 치는 영상에서도 살짝 뒤로 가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죠?
음, 조금은 가죠.
근데 프로님 전혀 안 간단 말이지.
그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트랜지션 때문이 심해요.
하려고 해서.
너무 하려고 해서. 이게 올라가고 나서 이제 진행이 되면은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이게 올라가기 전부터 해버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꾸 이거 지금 뒤집어지는 거 보이세요?
음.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잖아요. 어. 이게 너무 심하다. 그냥 좀 다 같이 리듬을 좀, 그러니까 타이밍이 다 어느 정도 어, 얼추 좀 싱크가 좀 맞았으면 좋겠어요. 뭐 빠르고 뭐 늦고 헤드 뭐 뒤로 이렇게 좀 떨어뜨려서 이거 말고 사실 아까 그냥 알아서 된 거였잖아요. 한 백오십 정도 치셨을 때. 그래서 트랜지션을 너무 신경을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유튜브 그 인스타 막 영상 보면은 되게 많이 뭘 하셨더라고요.
신경 안 쓴다. 어, 뭐 엄청 하죠.
어, 엄청 하셨더라고요.
<laughs>
약간 옛날에 저를 보는 것 같았는데 사실 전 진짜 그래서 핸드폰 달고 살았거든요.
영상 찍느냐고.
네, 네, 지금 네.
저도 안 찍으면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봤는데 아, 마음에 안 들어.
음, 맞아요.
바꿔. 근데 그 바꾸는 게 그 한 가지를 싹 바꿔가지고 다 바뀌게 해줘야 되는데 보이는 것만 그냥 단편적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음.
크로스오버 되면 크로스오버 바꿔. 뭐 칠 때 어디 살짝이라도 나오면 이거 안 나오게 이렇게 바꿔.
그쵸.
네. top에서 손 약간 이렇게 돌아가 있, 이게 피니시 때 돌아가 있으면 안 돌아가 있게 살짝 바꿔. 이게 하나씩 다 바꾸려고 하니까 사실 안 그래도 되는 부분인데. 어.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깔짝깔짝 한번 몇 개만 쳐보세요. 아, 지금도. 어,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렇죠. 아, 너무 좋다.
이런 느낌.
최고다. 방금처럼. 투. 그렇죠. 아, 이게 사, 이게 사실 스윙인데. 이게 골프 스윙이에요. 이게 골프 스윙. 얼마나 편해 보여요. 될 거 다 되잖아요, 지금.
어, 팔꿈치도 앞에 있었고.
그쵸. 그래서 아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방금 한 스윙이 연습 스윙을 그대로 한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왜냐면 사실 연습 스윙 뭐 지금은 제가 막 세게 세게 치려고 해서 연습 스윙을 좀 세게 하는데 원래는 사실 그냥 연습 스윙 그럼 이렇게 연습 스윙 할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대로만 치라는 거잖아요.
어, 그 정도만.
그죠?
네.
그냥 이대로만.
네. 뭔가 각을 잡지 말라는 거예요, 제 말은.
음.
어, 각을 잡지 말아라. 그리고 만들지 마세요. 트랜지션 만들고, 백스윙 각 잡고 만들고, 이런 거 없이. 음. 괜찮아 보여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조금 더 왼손으로 좀 드는 느낌으로.
왼손으로 든다.
네, 왼손으로 조금 더 좀 수직으로 들어주는 느낌, 헤드를.
오른손 수직.
네, 그 정도만 신경 쓰시면 아마 top, top은 백스윙 너무 좋아지실 거예요.
수직.
아직까지도 습관 자체가 아, 사실 많이 빠지진 않는데, 왜냐면 보이잖아요, 이제.
뒤로 빠지죠. 네. 네.
그쵸? 어깨틈도 이 정도가 너무 좋은 건데, 원래 힙 아까 빠진 거 아세요?
어느 쪽으로?
원래 이렇게 빠졌었거든요.
스웨이.
스웨이가 아니라 오히려 이쪽으로.
아.
근데 지금 오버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스윙적인 오버보다 약간 그렇게 각을 잡으려고 스윙을 안 하다 보니 이 힙이 훨씬 더 지금 모션이 좋거든요.
사실 지금 친 거는 체중이 없고 트랜지션도 없고 그냥 팔만 들었다고 치는 느낌?
그쵸. 근데 그쵸. 근데 얘네가 지금 체중 이동을 안 했냐는 거죠.
내 느낌은 아니지.
그쵸. 이미 다 만들어져 있었던 건데 거기서 너무 오버하게 만든 거예요, 계속. 음. 좀 더 수직으로 툭. Good, 좋아요.
수직.
어, 좋다.
수직.
Good. 음.
이렇게 치고.
공 좀만 왼발에 줄게요. 오케이.
그래서
그냥 들어서. 오케이. 어, 이 상태로.
지금은 되게 많이 위로 든 느낌인데 이게 원하는 백스윙이네.
음, 그쵸. 그러면 앞으로 떨어뜨리면 안 돼요. 그냥 이제는, 이제는 여기로 떨어뜨린다는 걸 신경 쓰면 안 돼요.
아 그냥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이 스윙에서는 알아서 나오는 게 구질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냥 그냥 들었다가 그냥 치면 되는 거다.
그쵸. 여기서 만약 앞으로 떨어뜨리려고 그런다. 그럼 이제 완전 슬라이스 나버려요. 이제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게 했냐면 만약 이렇게 들었다. 대각선으로 끌어올라 그러거든요.
그쵸. 회전이 엄청 많이 됐었잖아요, 그때.
응.
불필요할 정도로. 손도 완전 뒤로 다 빠져 있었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선 앞으로 떨어지면서 치게 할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은 어, 다 훅, 다 쳐져 내려오는데 뒤로.
못 따라오니까.
그래서 더 트랜지션을 좀 집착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이 상태에서 앞으로 떨어지면은 다 깎여 맞아요. 음.
지금이 내가 원하는 헤드 방향으로 갔거든요.
맞죠.
어.
심지어 넘어가도 헤드가.
넘어가도 내가 얘기하는 게 딱 그 방향이거든요.
그쵸. 그쵸. 이 방향이잖아요, 이 방향.
맞아요.
아까 여기서 깔짝대면서 약간.
어. 이 방향대로 클럽이 움직여야 되는데 저는 여 위에서 이 방향으로 움직였는데 그게 왼손을 못 들어서 그렇다.
그쵸. 음, 그쵸. 네, 오른손으로만 계속 이거.
간단한 거였는데
그쵸. 너무 간단한 거였죠, 사실은.
아 참, 골프 너무 어려워. 들면 돼.
음. 길게 빼지 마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그렇죠.
일단 들어.
어, 그냥 드세요, 그냥. 그냥. 음, 음. 이 정도 스윙으로도 충분히 어, 한 이백사십 정도는 충분히 칠 수 있거든요. 나중에. 충분히.